여러분 준비되셨죠? 손가락입니다. 손가락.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릴게요. 꾹꾹. 안녕하세요. 국민건강보험 공식 팟캐스트 건강이 쏙쏙 진행자 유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아, 보고 싶었어.
자, 벌써 사인 안 맞았어 지금.
보고 싶었어.
나는 악수를 원하고 어 이거 봐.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예.
가끔 보니까 이래. 자주 봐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자주 보면 되는 것이고, 혹시나 우리 은주 씨는 또 미래에 대한 걱정이 맨날 있다고 나한테 가끔 그랬잖아요.
미래에 대한 걱정? 나 결혼하고 싶어.
예.
어떻게 해야 돼?
그래요? 결혼보다도 좀 더 이후 거를 물어보고 싶은데, 자, 뜬금없지만 <laughs> 장기요양보험제도 들어봤어요?
이후 거? 네. <laughs> 장기요양은 너무 멀다. 멀긴 멀네.
네, 멀죠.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 이제 또 이제 앞당겨서 금방 올 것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도 알아봐야 될 것들이라 <laughs> 재밌네요.
음. 그래서 이 장기 요양보험이 이제 우리나라도 고령 사회로 이제 진입하고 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요 장기 요양보험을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에게 정말 딱 맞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죠.
음, 네. 알겠습니다. 뭐 일단 알고 계시니까 그런데 오늘 응답하라 그 건강보험 시간에 그 주제가 이제 좀 장기요양보험 제도예요.
음.
그래서 또 이제 한번 모셔봤죠.
네. 어.
요양급여실에 우리 한지임 주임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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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야, 혹시 개인적인 질문이지만 한지민 씨하고는 친분이 있으신지?
아,
한 글자 차이, 한 글자 차이.
에헤이, 에헤이, 진짜
하지마, 하지마. 악플 달려? 미안.
윤은혜랑 무슨 관계예요? 윤은혜 씨랑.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에요.
아, 그렇죠.
근데 좋아해, 좋아해.
아니, 한 글자 차이라니.
좋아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laughs> 죄송해요. 아, 긴장 좀 푸시라고.
아, 푸시라고.
예.
우리가 또 이런 거 많이 해요. 예, 긴장
네.
우리 한지인
푸시라고.
네네.
주임님께서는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는 삼 년 좀 넘었습니다. 네.
와.
음,
그나저나 재환 씨 오늘 주제가 장기 요양보험에 대해서 알아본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음,
사실 어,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이야기 그 가운데서 좀 오늘 나눠봐야 할까요?
그쵸. 궁금하시죠?
음.
그래서 또 상황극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자, 그러면은, 자, 일단 할머니 역할을 좀 해주시고, 저는 이제, 어, 배역이 이제 아들.
네. 아들, 아들. 어.
저는 이제 아들이에요.
<laughs> 어.
그러니까 잘 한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메소드 연기 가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상황극 큐!
큐!
어머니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내 새끼 잘 갔다 왔어. 아이, 마침 잘 왔다, 재환아. 그, 저 뭐냐, 나도 내일부터, 응, 나 유치원 좀 가야 쓰겄어.
네. 아유, 어머니 유치원이라니요. 나이 팔십에 지금 무슨 말씀이세요?
에이, 이, 이, 에이, 모르는 소리 하지 말어.
아이고. 네.
너 옆집 순자 할머니 알지?
네.
옆집 순자 할머니, 윗집 복자 할머니, 뒷집 막자 할머니.
음.
요즘에 다들 유치원 다니더라. 나만 안 가고 있어. 잉.
아, 이거 어머니도 참 그 유치원에 애들이 다니는 거예요. 할머니들이 유치원을 간다 그러세요.
너도, 너도, 너는 내가 고생해서 대학까지 보내놨는데, 어, 나보다 더 몰라, 어떻게 된 게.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애들 다니는 유치원 가겠다는 게 아니라 요즘은 나 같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다니는 그런 유치원이 있어.
어,
잉?
할아버지 할머니 다니는 거.
응.
그런 데가 있어요? 거기가 어디예요?
거기 그런 데가 있지.
예. 어디예요?
어, 그런 데가 너가 한번 싸게 싸게 찾아봐라.
음. 아, 내가 찾아봐야 돼요?
<laughs> 어, 너가 찾아봐라.
네네.
요즘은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다니는 유치원이 있어.
네.
응, 대신에 물 좋은 데, 할아버지들 많은 데로, 그런 데로 찾아야 돼.
어, 네.
응?
알겠습니다. 제가 좋은 곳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어머니는 그게 막 좀 옷도 사 입고 그러면 편히 그렇게 하세요.
응. 어.
예.
나 이거 조금 살이 쪄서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나는 몸빼랑 세트로다가 예쁜 걸로 옷 사러 갈 테니까 유치원에 예쁜 거 입고 가.
그래. 네네네. 예, 예.
할아버지들이 좋아하니까 너는 내가 다니는 유치원 좀 싸게 싸게 알아봐.
그, 다이어트를 먼저 옷이 맞게.
음, 그럼 나도 너가 먹는 그 거기 다녀야겠다. 야.
알겠습니다, 어머니.
내가 이렇게 홍보도 해줘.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어머니. 다녀오세요.
응, 애들께 잘 알아봐.
네.
어이.
여기까지.
아, 아니 주인님 진짜 우리 어르신들이 다니는 전용 유치원이라는 게 따로 있는 거예요?
네, 그 주야간보호라고 해서 하루 중 일정 시간 동안 어르신들을 돌봐드리는 기관인데요. 이제 그곳에서 신체 활동이나 인지 활동이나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
음.
음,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친구분들하고 만나서 같이 이렇게 점심 식사도 하시고 뭐 재밌는 활동도 하셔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오,
네.
야,
그쵸. 주야간보호 요것도 뭐 장기요양보험 서비스 중 한, 하나일 것 같은데 또 다른 게 뭐 있나요?
음,
네, 어르신들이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후에 장기요양 인정자가 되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들이 있는데요.
음,
그 종류는 재가급여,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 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주야간보호는 재가급여 중에 하나이고요.
음,
오늘은 재가급여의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네.
어,
근데 우리가 보통 급여라고 하면 저는 이제 돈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가 한 달에 받는 뭐 월급 뭐 이렇게 돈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요거랑은 좀 다른 개념인가 봐요. 이름은 재가급여라도.
네, 장기요양보험에서 이야기하는 급여는 이제 월급이나 보수는 아니고요.
음,
그 서비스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쉽게
음.
네.
말씀드리면 장기요양보험을 통해서 지원받을 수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제 재가급여라고 하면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 그러니까 혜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뭐 재가급여라는 말이 조금 어렵긴 한데 그냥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 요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하. 음. 음, 네.
네네.
네.
자, 그렇다면은 어떤 서비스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네. 일단 재가급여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야간보호를 비롯해서 방문요양, 인지활동형 방문요양, 그리고 방문간호, 방문목욕, 그리고 단기보호, 그리고 기타 재가급여인 복지용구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제 순서대로 먼저 방문 요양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방문 요양은 이제 와주시는 거예요?
네.
방문을 하시는?
네, 그래서 네, 방문요양은 요양보호사가 어르신 자택에 방문해서 신체활동과 가사활동을 지원해드리는 것이고요.
어.
그 인지활동형 방문요양이라고 해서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하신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이제 인지훈련 도구를 이용해서 인지자극 활동이라든가 뭐 옷 개기, 식사 준비 같은 거를
음.
음.
어르신과 함께 하면서 그 어르신 신체나 인지 기능이 유지 향상될 수 있게 이제 도와드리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일반
음.
네.
음, 음.
방문 요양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방문 요양은 이제 요양보호사가 와서 이제 어르신 돌봐드리는 게 우선이면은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 요거는 이제 어르신들 인지 기능이 좋아질 수 있게 좀 도와드리는 거겠죠, 그쵸?
음. 음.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으로 처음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주야간보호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그것도 궁금했었어요.
네.
음.
맞아요.
<laughs> 이제 방문요양은 집에서 서비스를 받았다면 주야간보호는 쉽게 말해서 어린이들 유치원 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어르신들 아침에 그 장기요양 기관에서 모시고 갔다가 거기서 이제 신체활동이나 인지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하신 다음에 뭐 식사도 같이 드시고 그다음에 저녁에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가거나 유치원 가듯이 등하교처럼 출퇴근처럼 오셨다가 가셨다가 하는.
네네.
그러면은 아까 단기 보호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단기 보호하고 주야간 보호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시간하고 기간인데요.
음.
이제 일정 시간 동안 어르신을 보호하는 것이 주야간 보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음.
단기 보호는 어떤 기간을 정해서 그 기간 동안에만 어르신을 이제 장기요양 기관에서 보살펴 드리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아예 그냥 숙식을 하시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보호자분이 뭐 갑작스러운 출장이나 지방 경조사 때문에 어르신들을 보살필 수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일정 기간 동안 단기 보호 기관에서 맡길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아. 음.
네.
아하.
음, 야, 이해가 쏙쏙 되네요. 네.
네.
이 방문 목욕, 방문 간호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이 말 그대로 집에서 그 방문해서 목욕시켜드리거나 간호해드리는 건가요?
음.
이거, 이것도 들어보긴 했거든요.
어, 너무 좋다. 음.
네, 그 방문 간호는 간호사 등이 이제 어르신 자택에 방문해서 건강과 관련한 여러 가지 간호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음. 네.
음,
기본적인 간호 처치를 비롯해서 혈압을 측정하고 건강 상담과 교육, 그리고 구강 위생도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네.
우와.
방문 간호는 이제 반드시 의사 선생님이나 한의사 선생님 또는 치과 의사 선생님의 방문 간호 지시서에 따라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 비슷한 게 이제 방문 목욕이 이게 찾아가서 목욕해드리는 거 맞을까요, 이게?
대박. 이야. 어.
네, 맞습니다.
야, 이거 너무 좋은 거야, 이거는.
네.
오.
네.
그래서 두 명의 요양보호사가 어르신의 자택에 방문해서 목욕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데요.
음.
네.
이제 여기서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집안에 뭐 욕조가 있으신 경우에는 집안에서 가정 내 목욕을 제공하고,
음,
음.
그리고 어르신들 집안 환경이 열악하실 수도 있잖아요.
음.
그렇게 열악하실 경우에는 목욕 설비를 갖춘 차량을 이제 끌고 와서 그 차량에서 어르신께 목욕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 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니까 이제 복지 용구가 남았는데 뭔가 용구라는 글자가 도구, 뭐 기구인 것 같아요.
힘들죠.
이건 뭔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 복지용구는 일단 기타 재가급여인데요.
음.
일상생활과 신체 활동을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꼭 필요한 용구, 그러니까 물품으로 구매 또는 대여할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전동 침대라던가 휠체어, 미끄럼 방지 매트, 치매 어르신들의 경우 길 잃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배회 감지기 이런 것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야, 복지용구까지 뭐 장기요양보험 서비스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네, 한지임 주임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또 함께해 주신 여러분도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